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예, 날씨가 오늘은 그런대로 덜 추운데 내일은 영하 오 도까지 떨어진다 그래서 예, 제가 가을에 농사진 예, 동의호박을 많이 따왔기 때문에 예, 얼면은 안 좋기 때문에 제가 오늘 그 호박즙을 내기 위해서 예, 호박을 꺼내서 예, 더러운 부분을 다 닦고 예, 지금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호박은 그 여러 가지 영양 성분이 많이 있는데 고타민 이제 혈액 속에 이제 콜레스테롤을 이제 제거하고요. 비타민 A와 또, 또 다이어트 식품에도 굉장히 좋고 또 베타카로틴 성분이 많이 있어서 예, 항암 효과에도 굉장히 좋은데요. 그리고 또 칼륨 성분도 들어 있어서 성인병 예방도 좋고 그 다음에 또 우위, 우위를 또 보호해야 한다 그래서 또 이 호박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매년 호박을 이 조금만 심어도 호박은 많이 열고 병도 별로 없기 때문에 이제 호박을 심어서 이제 가을에 이제 즙을 내서 이제 친지분께도 조금씩 드리고 또 여름에 일할 때 음료수 대용으로 또 먹고 그러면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서 예, 호박을 어, 이렇게 즙을 꼭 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호박 좀 심으셔서 내년에는 그 건강에 좋은 예, 호박즙을 많이 만들어 놓으셔서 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이쪽에는 양파를 이제 조금 닦아서 이제 그릇에 담아 놨는데요. 원래 양파는 이제 껍추, 껍질이 여러 가지 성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제 껍질을 이제 될 수 있으면 많이 넣어야 되는데 이제 또 껍데기가 지저분하고 그래서 제가 제 이제 밑에 이 뿌리를, 이 분리 뿌리를 자르고 이제 더러운 부분은 제 떼어서 이제 닦았는데요. 그래서 이 양파는 여러 가지 성분이 이제 많이 있는데 혈액수 그게 이제 콜레스테롤을 이제 제, 제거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피를 맑게 하고, 예, 그 다음에 또 이제 체내의 중금속을 이제 많이 이제 분해해서 해독시키는 역할도 하고 또 어린이 성장 보호에도 이 양파즙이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백내장이라든지 또 예, 당뇨병 예방에 치료에도 좋고요. 그 다음에 또 양파즙에는 예, 칼륨과 칼슘이 많이 들어 있어 가지고 또 몸에 굉장히 예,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그 혈액순환이 잘 안 되고 그 다음에 또 뭐 이 다리에 쥐가 난다든지 할 때 이, 이 양파즙을 또 드시게 되면은 혈관이 더 깨끗해지고 그래 가지고서 굉장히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도 양파즙을 이제 해서 먹고 지금 호박즙도 해서 먹는데, 그래서 이 즙 내릴 때는 이 자주색 양파도 이제 많이 쓰는데, 이 자주색 양파는 제가 이제 심어보게 되면은 이제 즙 내리는 사람들이 이제 많이들 이제 사가시는데요. 그래서 이 자주색 양파는 똑같이 심었을 때 좀 추위에 약하고 그 다음에 저장성이 좀 떨어지기, 떨어지기 때문에 이 자주색 양파는 캐셔 가지고 가능하면 빨리 하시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이 자주색 양파는 심으실 때 가능하면은 좀 더 양지 바르고 좀 바람이 좀 막히고 좀 따뜻한 밭에 심는 것이 죽는 것도 덜 죽게 되고 그만큼 잘 자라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 전에 먼저 닦은 거는 여기 이제 지저분할 겸 봉지, 파란 봉지 다 좀 담아 놓고요. 이제 요것도 이제 씻어서 이제 놔, 놔둔 건데, 그래서 이제 이거 가지고 가실 때는 물론 호박만 가져가도 그 즙 내리는 데서 다 알아서 해주지만은 이 꼭지가 이렇게 붙어 있는 이 꼭지 부분을 좀 자르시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이 꼭지 꽃핀 자리 여기에 좀 때가 꼈으니까 여기만 잘라서 가져가시게 되면은 그 탁 내리는 데서 알아서 잘 해주니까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건강에 좋은 양파즙과 늙은 호박을 가지고 호박즙을 내는 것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상으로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